이번에는 코오롱플라스틱, OCI홀딩스, 그린케미칼, 금양, 나노신소재, 국도화학 이렇게 여섯 종목입니다. 우선 코오롱플라스틱부터 목표가 좀 보겠습니다. 코오롱플라스틱 종가는 팔천이백십 원이었고요. 목표가는 구천팔백오십 원, 손절선은 육천오백칠십 원, round figure는 구천 원이었습니다. OCI홀딩스 종가는 십만 원, 목표가는 십이만 원, 손절선은 팔만 원, round figure는 십일만 원이었습니다. 그린케미칼 보시면 종가는 오천구백육십 원이었고 목표가는 칠천백오십 원, 손절선은 사천칠백칠십 원, round figure는 육천오백 원이었습니다. 금양, 나노신소재, 국도화학의 목표가 좀 보겠습니다. 우선 금양의 목표가입니다. 종가는 구만 천이백 원이었고요. 목표가는 십만 구천오백 원, 손절선은 칠만 삼천 원, round figure는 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나노신소재 보시면 종가는 십이만 천팔백 원이었고 목표가는 십사만 육천이백 원, 손절선은 구만 칠천오백 원, round figure는 십삼만 원입니다. 국도화학 종가는 삼만 칠천사백 원이고 목표가는 사만 사천구백 원, 손절선은 삼만 원, round figure는 사만 원이었습니다. 코오롱플라스틱부터 봅니다. 코오롱플라스틱 액면가 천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쯤 됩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만 팔백삼십 원이고요. 주 월봉은 상승을, 상승이고 기본 차트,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오비비 이십일 선, 슬링스팬 원은 상승 시그널을 쭉 보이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island gap은 보합이었고 투자 의견은 만 천 원이었고 렌코 차트는 상승이었습니다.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이었고요. 일목균형표는 약세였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는 상승을 했고 씨오 구십일 이평선 보합을, 디엠엠에프아이는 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기초 분석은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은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강보합이었습니다. 정리하면 코오롱플라스틱 상승으로 봅니다. OCI홀딩스 봅니다. OCI홀딩스 상황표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액면가 오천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에이에이 등급입니다. 상당 우량하죠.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십이만 천이백 원입니다. 주월봉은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플로우 차트, 이큐 차트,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오비비 구십, 이십일선, 선행지표 일 모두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보합이었고 투자 의견은 십삼만 원, 렌코는 상승이었고 역시 곡선 매도였고 일목균형표 약세였습니다. 그리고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는 상승이었고 씨오 구십일 평선 보합, 디엠엠 엠에프아이 값은 보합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초 분석은 약세였고 추세 확인은 보합이었고 매매 시그널 약세였습니다. 정리하면 OCI홀딩스 약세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 상황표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액면가 오백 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 즉 재무불량 종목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약세 목표가인데요. 이건 마이너스 사천백오 원으로 의미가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 기본 차트 약세, 플로우 차트 보합, 이큐 볼륨 차트 반등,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보합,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지표 일은 약세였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수였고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렌코는 약세, 역시계곡선 매도였고 일목균형표 약세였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는 보합이었고 씨오 구십일선, 디엠에이, 엠에프아이 모두 보합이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기초 분석 약세, 추세 확인 보합, 매매 시그널 약세로 그린케미칼은 약세로 정리합니다. 금양 봅니다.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금양입니다. 액면가 오백 원이고요. 재무표는 F등급입니다. 재무불량이죠. 피엔에프 차트 하락 목표가는 이만 천팔백오십 원으로 의미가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 상승이고요. 약세가 주봉, 월봉이 상승입니다. 기본 차트 약세고요. 플로우 차트 보합이고 이큐 볼륨 차트는 상승이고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는 보합이고 오비비 이십일 평선 선행편 원은 약세입니다. 추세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수였고 투자 의견은 없었고 렌코 차트 약세였고 역시곡선 매도였고 일목균형표 약세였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 그리고 씨오 구십일 평선은 보합이었고 디엠엠에프아이는 약세였습니다. 정리하면 기초 분석은 약세였고 추세확인 약세였고 매매 시그널은 보합이었습니다. 금양은 약세로 정리합니다. 나노신소재 봅니다. 나노신소재의 상황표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기초분석 오백 원짜리고요. 액면가 오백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재무표는 B등급쯤 됩니다. 피엔에프 차트 하락 목표가죠. 칠만 삼천팔백 원인데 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를, 기본 차트는 약세이고 플로우 차트, equilibrium 차트는 반등이었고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 그리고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표만도 약세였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매수였고 투자 의견 이십육만 원이었습니다. 렌코 차트 반등이었고 역시 곡선 매도였고 일목균형표 약세였습니다. 매매 시그널 오비비 씨씨아이는 보합이었고 씨오 구십일 평선 약세, 디엠엠에프아이 값은 보합이었습니다. 정리하면 나노신소재 약세였, 어, 기초분석 약세였고 추세확인 약세였고 매매 시그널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나노신소재 약세로 정리합니다. 국도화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도화학의 상황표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 보기 전에 액면가 오천 원짜리입니다. 재무표는 B등급쯤 되고요. 피엔에프 차트 약세 목표가가 마이너스 삼천구백칠십팔 원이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였고 기본 차트 약세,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는 반등이었고 Stochastic Slow and 알에스아이는 약세를, 오비비 이십일선 선행편 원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매수였고 투자 의견은 오만 육천 원이었고 렌코 차트는 약세를, 역시곡선은 매도를, 일목균형표는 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오비비 씨씨아이 그리고 디엠엠에프아이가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오와 구십일 이평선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약세였고 추세 확인 약세였고 매매 시그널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국도화학은 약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